3차 함수가요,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한다고 합니다. 도함수는 이거래. 그럼 우리 거의 다 안 거지. 오호. 그러면 3차 함수 원래 함수를 구할 수 있다. X의 3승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4x고 뒤에는 아직은 모른다. 이런 식으로 잡아줄 수가 있어요. 3차 함수네. 근데 나에서는요, 2,0을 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2,0을 지나니까 c를 확정할 수 있겠구나 해서 2를 한번 집어넣어 줍니다. 2는 8에서 8 빼고 또 8 빼고 c 더했다고 하거든. 그런데 그게 0이다 라고 했으니까 오호라, c를 바로 구할 수 있어요. c는 8이에요. 그래서 oh yeah 하고 얘를 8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완성했거든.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 y는 fx의 그래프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에 넓이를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이 그래프만 그릴 수 있으면 돼요. 근데 우리 아까 2,0 지난다고 했으니까 얘는 분명히 x-2라고 하는 인수를 가지고 있을 것이다. 그럼 옆에는 x제곱으로 시작할 것이고 마이너스 2x제곱이니까 바로 마이너스 2x제곱이네요. 그럼 x항은 없고 8 만들기 위해서 마이너스 4로 쪼갤 수가 있어요. 그러면 x-2가 두 개 있네. x 플러스 2 하나. 얘를 0 되게 하는 값 한번 생각해 보니까 2는 중근이요. 마이너스 2는 실근입니다. 그래서 그려보시면 마이너스 2는 실근이고 2가 중근이네요. 난 중근, 넌 실근 이렇게 되는 거지. 그거랑 x축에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물어봤으니까 오호라 이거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나요? 얘를 적분해도 괜찮죠? 얘를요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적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양수예요. 그러니까 그냥 정답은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이거를 적분할래요? 라고 해서 풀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공식으로 풀어도 되죠. 얘는 12분의 절대값 a, a는 1입니다. 그리고 베타에서 알파 뺀 거에 4승, 2에서 마이너스 2를 뺀 것에 4승이니까 12분의 1 하고요. 4를 4번 곱해야 돼. 4 곱하기 4 곱하기 4 곱하기 4. 그러면 얘는 하나 약분해서 3분의 64가 되네요. 정답은 3분의 64가 되겠습니다. 5번이에요.